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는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말씀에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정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의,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만을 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늘 도우시고 늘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날씨가 차가워지고 있고 코로나의 위협은 여전합니다. 주님께 은혜를 구하오니 우리 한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광야의 시기를 걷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고 버텨내는 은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온전한 손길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셔서 추운 겨울 힘들게 사는 이웃들을 더 살피고 더 돌아보고 사랑하는 하나님 마음을 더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예인 유재석 다 아시죠? 그 유재석이 올해 트로트 앨범 낸 것도 다 아시나요? 그, 어, 트로트 앨범을 냈는데 유재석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유산슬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어, 가명으로 활동한 게 아니라요. 어, 가명이긴 하지만 꼭 드라마에 출연해서 연기를 하듯이 어, 아예 그 유산슬이라는 새로운 사람처럼 행동하고 새로운 사람처럼 활동을 했어요. 이걸 말하는 요즘 신조어가 있는데 본 캐릭터 그리고 부, 부 캐릭터입니다. 우리가 본업, 부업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본업, 부업 여기에다가 캐릭터라는 말을 붙여서 유재석은 본래 캐릭터, 유산슬은 부 캐릭터, 이걸 줄여서 본캐, 부캐라고도 합니다. 어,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나서 어, 직장일 말고 다른 걸 배운다거나 뭐 다른 일을 하면 요즘은 그것도 부캐릭터라고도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의 본 캐릭터는 직장에서 일하는 직장인이고 퇴근 후에는 뭐 예를 들어서 만화를 그리는 작가라든지 아니면 뭐 요리를 배우는 사람이라든지 이렇게 부캐릭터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사회적으로 참 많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집에서는 뭐 어머니, 아버지라는 역할, 또는 아들이나 딸이라는 역할이 있고요. 또 남편이나 아내라는 역할, 그리고 동생, 형, 언니, 누나라는 캐릭터들이 있죠. 집을 나서면 직장인, 아니면 어느 기업 대표라는 그런 정체성이 있고, 어느 모임이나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그런 역할들, 그리고 한국인이라는 캐릭터도 있어요. 교회에 오면 직분에 따라서 뭐 장로, 권사, 집사, 성도, 뭐 숲장, 교사, 성가대원, 수번, 다양한 역할들, 다양한 캐릭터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도 남편, 아들, 뭐 동생, 친구, 선배, 후배, 뭐 목사, 이 한사랑교회 부목사, 한국인, 서울시민, 양천구민, 어느 업체의 고객, 뭐 어느 업체의 회원, 이것만 해도 열두 개, 열세 개 정도나 돼요. 우리는 평생 정체성 문제로 고민합니다. 이 고민은 보통 사춘기 때 시작되고요. 어린이에서 어른으로 자아를 만들어가는 이 과정에서 이 혼돈의 시기를 겪게 되죠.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도 이 고민은 연속됩니다. 어떤 남자친구가 되어야 되는지, 어떤 여자친구가 되어야 하는지, 어떤 직장을 다니는 어떤 사회인이 되어야 하는지, 어떤 부모가 되어야 되는지, 어떤 자녀가 되어야 되는지, 어떤 부부가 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나 자녀들이 다 자라고 부모의 역할이 조금 덜어졌을 때, 그리고 사회적으로 은퇴를 하고 나면 이제 난 누구지? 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내 노년은 어떻게 살아 보내야 되지? 정체성의 고민은요, 우리의 평생을 따라다니는 어떤 그림자와도 같아요. 늘 따라다닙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진짜 본래 캐릭터는 뭘까요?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뭘까요? 우리가 어디에서 뭘 하든지, 어떤 역할, 어떤 캐릭터를 맡고 있든지 우리의 진짜 캐릭터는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우리의 본래 캐릭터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우리의 진짜 정체성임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든, 어느 자리에 있든, 어떤, 어떤 그 자리에 있든, 어떤 모임에 있든, 어떤 공동체에 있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져가야만 합니다. 여러분에게 자녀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 자녀의 부모라는 정체성이 아니에요. 그 자녀의 그리스도인 부모인 거예요. 이 정체성을 잊지 마세요. 그리스도인 부모, 믿는 부모입니다. 여러분이 어느 직장에 어느 직위나 역할이 있다면 그냥 직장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직장인인 거예요. 그냥 학생, 그냥 자녀, 그냥 공동체의 일원이 아니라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 학생, 하나님의 자녀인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공동체의 일원인 겁니다. 오늘 말씀에 자녀들과 아, 아, 아내들과 남편들에게 교회를 떠나 집으로 돌아갔을 때 가정에서의 생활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나오는데요. 일 절을 보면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여기에서 나오는 순종이라는 건 현대적인 입장에서 보면 잘 섬겨주고 잘 챙겨주고 사랑하라는 말일 거예요. 남편을 잘 챙겨주고 섬겨주고 사랑해야 된다. 그래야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고 할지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할 것이다. 만약에 그 남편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라고 할지라도 자녀의, 어, 아내의 어떤 말이 아니라 아내의 행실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할 수 있다. 하나님을 믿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교회에서 교회를 섬기듯 하나님을 사랑하듯 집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내의 역할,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으로서의 아내의 역할을로서 생활을 하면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전해질 것이다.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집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체성, 우리의 본래 정체성이 뭔지를 확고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정결하고 경건한 그런 행실을 보여줘야 된다. 그리고 사 절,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겉사람을 화려하게 하는 것보단 속사람을 더 아름답게 온유하게 해야 한다. 해야 된다. 속사람을 잘 가꾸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훨씬 더 값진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니까 가정에서도 하나님께 잘 보일 수 있는 모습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죠. 속사람을 온유하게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들에게도 말씀합니다. 칠 절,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남편들은요, 아내를 더욱 귀하게 여기고 그릇이 깨지지 않을까 조심하는 것처럼 어, 아내, 자기보다 힘이 약한 아내들을 잘 섬겨야 됩니다. 아내와 남편 모두 하나님의 자녀인 아내와 남편이 되어야 됩니다. 그냥 아내와 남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내와 남편이 되어야 이게 진짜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어떤 역할을 하든 이렇게 살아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팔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구 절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어디에 있든 그 자리에 부르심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어떤 자리에서 일을 잘하고 어떤 관계를 잘 맺고 뭐 이런 거는 두 번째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이 어, 첫 번째 우리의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 정, 첫 번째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뭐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막 전도하고 막 복음 전하라는 것으로 오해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하고 겸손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줘야 된다. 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늘 화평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나옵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디에 있든 첫 번째로 세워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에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역할을 갖고 있든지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참 많은 역할들을 맡으면 그런 역할들을 맡으면서 더 잘해야지, 더 효율적인 사람 돼야지, 더 필요한 사람 돼야지, 더 좋은 사람 되어야지 라고 다정, 다짐합니다. 당연히 이런 다짐 필요하고요. 그런 사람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먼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해야 돼요. 더 사랑하고 더 섬기고 더 온유한 것. 하나님은 그거 하라고 우리에게 그 자리에 세워주신 거예요. 그 역할 맡겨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더 온전히 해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으로 그 맡은 역할들도 더 잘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이 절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어디에 있든 의인이 되어야 된다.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 그 의인의 간구를 들으시고 도와주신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이 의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면 하나님이 그 의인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부모, 더 좋은 자녀, 더 좋은 부부, 더 좋은 성도, 더 좋은 직장인, 더 좋은 대표, 더 좋은 학생, 이 역할들까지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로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할 수가 있을까요? 늘 말씀에 붙들려 있는 거예요. 말씀에 나를 묶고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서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를 해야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가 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연약한 내 마음과 내 계획대로 살아가고요, 연약한 내 모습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넘어지고 쓰러지고 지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온 오프 버튼 있죠? 말씀과 기도로 살아야 늘 은혜가 온, 켜져 있는 상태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가 없으면 우리의 삶에 은혜가 오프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내 연약함과 내 무지함이 계속해서 켜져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연약하고 온전하지 않은 존재라서 늘 쓰러져요. 송곳 같은 존재라서요. 여러분, 송곳을 세우려고 하면 계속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송곳 같은 존재라서 하나님께 계속 붙들려 있지 않으면 늘 쓰러지고 늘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계속 붙잡혀 있어야 돼요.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늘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자리에 있든 늘 온전하게 서 있는 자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늘 온전하게 서 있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이 하루, 맡겨진 많은 역할들 속에서 먼저 말씀과 기도로 온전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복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맡겨진 모든 일들 속에서 귀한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